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의 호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언덕 위에 끝없이 펼쳐진 전망이 좋은 강원도 횡성군의 전원주택입니다. 저희 호박부동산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언덕 위에 자리 잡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튼튼한 전원주택입니다. 언덕 위에 끝없이 펼쳐진 전망이 너무 좋고 경사 없이 편하게 진입하실 수가 있는데요. 왼쪽 아래에 작은 우사가 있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럼 해당 전원주택의 위치와 교통여건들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중금리에 위치합니다. 갑천면 소재지와 횡성읍내가 약 구 분 거리고요. 횡성 아이씨에서 약 십일 분 거리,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있는 원주 시내까지 약 삼십오 분 정도에 오가실 수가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오시면 잠실역을 기준으로 도로 여건에 따라 약 한 시간 삼십 분대가 예상됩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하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기타 법령에 의해 일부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도로 지분을 포함한 해당 주택의 대지 면적은 약 이백이십오 평이고요. 주택 연면적은 약 삼십 평입니다. 멀리까지 펼쳐진 전망이 좋은 해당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지붕은 콘크리트 슬라브 위 점토 기와 지붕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준공된 칠 년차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내부 구성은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넓은 썬룸으로 구성됩니다. 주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실내 화목난로가 있습니다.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서향입니다. 주차는 대장상 영 대지만 세 대 정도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상에서 진입로부터 자세한 현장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으로 오는 길입니다. 콘크리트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언덕 위에 자리 잡은 주택이지만 큰 경사 없이 편하게 주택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앞마당은 시멘트 포장으로 말끔하고요. 이쪽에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야외 수도가 설치되어 있고요. 시멘트 포장된 앞마당에 두 대 정도, 그리고 여기 차고 겸 창고에 한 대 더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 옆집과의 경계는 튼튼한 블록 담장이 쌓아져 있고요. 주택 뒤의 모습입니다. 나지막하게 석축이 튼튼하게 잘 쌓아져 있고요. 경계를 따라 고추를 쭉 심어 놓으셨네요. 뒤에 언덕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쪽에 야외 아궁이 화덕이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 텃밭을 가꾸고 계시는데요. 고추와 양파, 참깨, 마늘 등이 가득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 바로 앞에서 보는 전망인데요. 높은 고원에 있는 듯한 전망이네요. 이제 주택 내부를 보도록 할게요. 본주택 앞을 이렇게 넓은 썬룸으로 만들었습니다. 천장에는 나무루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약 열다섯 평 정도 되는 넓은 공간으로 실내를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진짜 주택 안을 보도록 할게요. 현관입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왼쪽으로 안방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주방, 거실, 안쪽으로 작은 방들과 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이쪽에 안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안방 전용 욕실 앞에 넓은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 욕조가 있는 안방 전용 욕실이고요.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중앙욕실이고요. 두 번째 방인 작은 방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과 같이 안쪽으로 옷장을 놓을 수가 있어 방을 더 넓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입니다. 한옥 느낌의 인테리어로 천장은 보와 서까래로 마감된 박공 형태의 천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택 내부까지 모두 둘러보았고요. 다시 밖으로 나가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덕 위에 끝없이 펼쳐진 전망이 너무 좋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해당 주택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저희 호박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